내신부터 수능까지 국어 일 등급으로 가는 정확하고 빠른 국어, 민주적 국어 고일 시즌 원 소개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두각학원에서 고일 이 국어 수업 진행하고 있는 차민주 강사라고 합니다. 이제 고입을 앞둔 상당히 짧고 중요한 시기인 겨울방학인데요. 이 시기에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공부가 뭘지 아무래도 학부모님들께서 걱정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아마 들어보셨을 이야기 중에는 뭐 내신 국어에도 모르는 지문이 막 출제가 된다던데, 그 다음에 중등국어와 고등국어가 그렇게나 다르다던데, 그리고 이번 수-, 수능에서도 국어가 그렇게 어려웠다던데 하는 말들을 아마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시기에 추천드리는 공부 방식은 어떤 지문이 나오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독해할 수 있도록 어떤 지문에도 흔들리지 않는 실력을 쌓아야 한다라는 점인데요. 그래서 이번 제 수업의 목표는 문학, 독서, 문법 모두 첫 단추부터 올바르게 깨울 수 있는 세팅 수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수업 구성은 이제 세 시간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지난주에 공부했던 내용, 그리고 어휘와 필수 시조까지를 해서 복습 테스트를 좀 진행을 하게 되고요. 두 번째 수업부터 이제 본 수업이 되는데 이제 한 시간 반 정도로 공통 과목인 문학과 독서에 대해서 우선 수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제 문학은 현대의 문학, 고전 문학 모두를 공부하게 되고요. 독서도 모든 제재, 모든 구조별로 독해 훈련을 진행하게 됨으로써 아이들이 어떤 지문이 나오더라도 흔들리지 않고 독해할 수 있도록 하고자 합니다. 다음 마지막은 문법 수업인데요. 문법 수업은 시간이 짧은 대신에 제가 매주 진행할 계획이고요. 일 학기 중간고사 범위에 해당하는 음운론, 일 학기 기말고사 또는 이 학기 중간고사 범위에 해당하는 문법 요소까지를 공부함으로써 아이들이 수능 국어 수업이지만 내신까지 공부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교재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교재는 크게 세 가지 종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제 세팅 교재는 제가 수업 때 사용하는 자체 교재고요. 독서, 문법, 문학해서 이제 자체 교재로 아이들이 공부할 수 있게 하는 교재고요. 그다음 getting 교재는 실전 모의고사 과제장이기 때문에 주중에 아이들이 어휘, 시조, 실전 모의고사 문제까지 풀어볼 수 있는 주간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이제 네팅 교재인데요. 네팅 교재는 제가 직접 작업하는 손필기 노트로 한 주 동안 저와 공부했던 내용들, 그리고 아이들이 풀어야 하는 문제들에 대한 해설을 제가 직접 손으로 다 작성하고 아이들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매주 한 권씩 만들어서 배부하고 있습니다. 이제 교재 디테일한 구성은 이런 순서대로 진행이 되는데요. 우선 preset 단계에서는 개념을 좀 쌓는 단계입니다. 문학의 경우는 문학 개념어를, 그다음 독서의 경우는 글을 읽는 방식, 문장 읽기, 문단 읽기, 뭐 글 읽기 이런 방식들에 대해 좀 설명을 해줄 계획이고요. 세트 원에서는 특정한 제재에 대한 대표 지문을 독해하는 훈련을 통해서 아이들의 독해력을 좀 키워줄 계획이고요. 마지막으론 연계 지문과 심화 지문을 비교 독해하는 수업을 통해서 어떤 지문이 나오더라도 아이들이 당황하지 않고 읽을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게 이번 수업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제 문학에 대해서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리면요. 문학은 preset, set 원, set 투 순서로 진행이 되고 문학 개념어부터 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문학 개념어는 아무래도 아이들이 중학교 때도 조금은 배웠고 아마 유명한 인강을 통해서 공부했던 아이들도 있을 텐데 실제로 아이들이 시험에서 보게 되는 모의고사나 내신에서 보게 되는 문제 유형은 이렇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선지가 크게 두 덩어리로 구성이 되는데 앞부분은 표현상의 특징, 즉 표현법이고요. 뒷부분은 표현상의 이제 특징에 따른 효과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공부를 할 때도 이게 반복이야 라고 공부하는 것보단 반복을 통해서 어떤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까지 같이 엮어서 공부해 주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반복이라 함도 사실은 동일한 것과 유사한 것, 그리고 어미의 반복과 통사구조의 반복 등에서 아이들이 실수하기가 좀 쉽습니다. 이런 실수하기 쉬운 영역을 콕콕 찍어서 오답 포인트를 좀 정리하는 식으로 실제에서 써먹을 수 있는 문학 개념을 좀 만들 계획이고요. 이런 문학 개념어가 사실 고일 시기만 공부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사실은 수능까지 쭉 가지고 가야 되는 지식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기출되었던 수능이나 모평 이제 제가 선지를 보여주고 아이들이 직접 배운 내용을 적용할 수 있게끔 하는 수업까지 진행해서 실전적인 개념어 학습이 이루어지도록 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트 단계에서는 출제 키워드별 작품 연계 훈련을 진행하는데요. 저는 고등학교 입학 전에 고등학교 문학교과서에 실려있는 모든 작품들을 다 보고 가야 된다라는 식의 수업은 사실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시간이 많이 부족할 거고요. 두 번째는 그 작품이 아니라 다른 작품이 출제되었을 때 아이들이 많이 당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작품이 나오더라도 읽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저는 이제 교과과정상에서 혹은 모의고사에서 자주 출제되는 키워드들을 좀 뽑고 이 키워드들마다 대표작을 선정한 다음에 그 대표작과 다른 작품을 엮어 읽게 하는 식의 수업을 진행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 작품을 공부하더라도 다른 작품의 소재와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다음 표현상의 특징은 어떤 유사성이 있는지를 같이 공부하게 됨으로써 어떤 지문이 외부 지문으로 출제되든지 혹은 뭐 수능이나 모의고사에서 낯선 지문을 만났을 때도 조금 당황하지 않고 접근할 수 있게 하는 수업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업 중에도 다양한 작품들을 보게 되지만 아이들이 과제를 할 때도 특정한 그 주제나 소재에 대한 다양한 작품들을 동시에 풀어보게 하고요. 실전 모의고사 문제를 풀어봄으로써 다양한 작품들을 직접 해석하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할 계획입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저는 이 시기에 꼭 외워가야 될 작품이 있다고 생각하기는 하거든요. 이제 시조라는 갈래가 그렇습니다. 이 시조라는 갈래는 사실 이제 단독으로 시험 범위에 포함되기보다는 특정한 작품이 나왔을 때 일, 이, 삼, 사, 오 외부 선지로 구성이 되는 편인데요. 이 내용들을 내신 기간에 학습하기는 사실은 좀 쉽지 않습니다. 범위가 좀 많고 아이들이 이렇게 낯선 지문을 그당 그때 그때 공부하는 걸 좀 싫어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 꼭 나오는 필수 시조회 같은 경우는 제가 일주일에 한 열 편 정도를 선정을 해서요. 아이들이 직접 공부를 해오고 제가 테스트로 확인하면서 아이들이 좀 입학 전에 완성해 갈 수 있도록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손필기 노트 예시인데요. 이제 문학이라고 적어두었지만 문학뿐만 아니라 독서나 문법에서도 동일하게 배부가 됩니다. 이제 문학도 사실 기본적으로 모의고사를 치르고 나면 해설지는 있어요. 근데 그 해설지는 아이들이 그냥 대충 읽고 넘어가게 마련이거든요. 정확하게 어떤 부분 때문에 내가 이 문제를 틀렸는지 혹은 어떤 부분이 조금 미흡해서 이 문제를 찍었는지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게끔 제가 하나하나 다 찐 해설을 달고 있고요. 그 다음 뭐 다음 문제에서 이런 내용을 틀리지 않을 수 있게끔 어조의 변화를 어떻게 찾고 반어적 표현을 또 어떻게 찾고 하는 것들을 제가 일일이 이제 아이들이 틀릴 수 있는 내용을 정리해서 배부하고 있습니다. 이제 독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독서는 프리셋 단계에서는 독서 습관을 바로잡는 연습을 합니다. 이제 독서 습관이 바로잡히지 않은 아이들은 문제를 풀 때 그냥 쭉 모든 자, 글들의 밑줄을 긋거나 혹은 눈으로만 읽거나 하는 경우들이 좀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독서 습관을 바로잡고 주요 출제되는 구조들을 익히는 수업을 좀 진행하고, 그 다음에는 제재별로 고일, 고이 수준의 이제 제재별, 구조별 독해 훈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우선 독해 습관 바로잡기 첫 단계를 좀 보여드리면요. 문장부터 문단, 글 단위의 독해 습관 교정을 목표로 해서 올바른 첫 단추를 깨울 수 있도록 하는 수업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긴 문장이어도 우리가 주술관계를 찾아가면서 이 문장을 정리해 나갈 수 있도록 훈련할 거고요. 그 다음은 자주 나오는 구조를 좀 공부하게 될 건데요. 어, 자주 나오는 비교 대조와 같은 경우도 아이들이 직접적으로 지문을 해석해보고 여기에서 어떤 기준을 찾을 수 있는지 이제 실습해보는 시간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제재별 구조별 독해 훈련인데요. 제가 필기노트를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하려고 넣어봤어요. 이제 아이들과 같은 표시를 하면서 이 부분에서 독해를 했어야 됐고 내가 이 부분에서 점, 점수를 좀 놓쳤구나 하는 것들을 직접 체크해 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고일 수준뿐만 아니라 고이 수준까지 아이들의 수준에 맞춰서 공부하게 함으로써 이제 어떤 제재가 나와도 어떤 구조가 나와도 아이들이 읽을 수 있도록 하는 독서 훈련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문법인데요. 문법은 개념, 출제 포인트, 오답 포인트 순서대로 수업을 좀 진행을 하는 편입니다. 이제 커리큘럼 같은 경우는 십이월에서 일월 동안은 음운론, 고일 일 학기 중간고사 범위에 해당하는 내용을 공부하게 되고요. 이제 이월에는 고일 일 학기 기말고사 또는 이 학기 중간고사 범위인 문법 요소 부분을 공부하게 됩니다. 특정한 개념을 공부할 때에도 그냥 예사소리가 된소리가 되는 거야 말고 이제 보기로 출제되는 표준 발음법 조항들이 있어요. 이 조항들을 아이들이 다 달달 외우는 게 아니라요. 보기에 이 조항이 나왔을 때 아, 이 조항이 이 음운 변동을 이야기하는 거구나라는 걸 캐치해야지 고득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출제 포인트들을 하나씩 좀 정리해 나갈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는 어떤 것들이 좀 오답으로 나올 수 있는지 학교 선생님들이 좋아하시는 오답 요소까지를 같이 정리함으로써 점수가 되는 문법 수업을 좀 진행해 볼 계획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관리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말씀드린 대로 매주 수업에는 복습 테스트가 있습니다. 이 복습 테스트는 지난주에 공부했던 내용, 그 다음 지난주에 외웠던 어휘, 그 다음 마지막으로 필수 시조까지를 한 번에 묶어서 테스트를 진행하게 되고요. 이 테스트 점수에 따라서 약점보완 오프라인 클리닉을 진행하게 됩니다. 클리닉은 매주 수요일 네 시에서 아홉 시에 진행을 하게 되고요. 학생마다 수업을 소화하는 시간이나 속도가 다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학생들의 속도에 맞춰서 일 대일로 약점 보완 클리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누적 성적 관리인데요. 아이들이 시험을 보고 아이들이 이제 테스트 과제를 풀어왔을 때 제가 이제 전부 다 성적표로 만들어서 어머님들과 학생들에게 동시에 배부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기본적인 점수, 그 다음에 상위권 점수, 최고점, 그리고 영역 분류별로 성취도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요. 여러 시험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아이들의 성적 추이까지를 같이 확인하시면서 어떤 점에서 클리닉이 필요한지까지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민주적국어 고일 시즌 원 수업은 십이월 삼일부터 이제 열 시에서 한 시, 열두 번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어, 믿고 맡겨주신 만큼 최선을 다해서 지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